안녕하세요. 이번엔 포르투갈의 수도인 리스본을 방문해 봅니다. 리스본은 유럽에서 가장 서쪽에 위치한 수도로 오랜 역사와 현대적인 활기가 조화를 이루는 곳이에요. 타일 장식과 파두 음악으로 유명하며 도시를 걷다 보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 있답니다. 리스본의 알파마 지구는 가장 오래된 지구이자 가장 상징적이며 좁고 구불구불한 골목길, 빨간 지붕의 주택들과 벽에 걸린 세탁물들이 마치 그림처럼 펼쳐진답니다. 중세시대의 매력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으로 걷다 보면 길을 잃기도 쉽지만 그 자체가 매력적인 경험이 될 거예요. 미라도르 산타루시아는 태주강과 알파마 지구의 아름다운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멋진 전망대예요. 아줄레주 타일로 장식된 벽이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리스본 대성당은 12세기에 지어진 리스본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으로 로마네스크 양식의 웅장함을 볼 수 있어요. 리스본의 벨렘 지구는 대항해 시대의 영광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역사적인 지구예요. 15, 16세기에 포르투갈 탐험가들이 세계를 탐험하기 위해 출항했던 곳이기도 하죠. 이곳에는 제로니무스 수도원이 있는데 포르투갈의 마누엘 양식 건축의 정수를 보여주며 유네스코 세계유산이지요. 바스코다가마의 묘와 웅장하고 아름다운 회랑은 꼭 봐야 할 명소랍니다. 벨렘탑은 태주강변에 홀로 서 있는 탑으로 이 또한 유네스코 세계유산이랍니다. 원래는 방어용 요새이자 탐험가들의 출항을 지켜보던 곳이었답니다. 이곳 발견 기념비는 대항해 시대의 영웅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거대한 기념비입니다. 뱃머리 모양의 조형물이 태주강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리스본의 활기찬 중심엔 호시오 광장이 있습니다. 분수와 동상, 카페들이 어우러져 언제나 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이에요. 중심부에는 산타 주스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에펠탑을 설계한 에펠의 제자가 만들었답니다. 이 철제 엘리베이터는 바이샤 지구와 언덕 위의 시아두 지구를 연결해주고 있어요. 위로 올라가면 리스본 시내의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상조르제 성은 리스본에서 가장 높은 언덕에 위치한 고대 성이에요. 원래는 로마 시대에 지어져 무어인과 포르투갈 왕실의 요새로 사용되면서 리스본의 역사를 함께해왔어요. 성벽을 따라 걸으며 리스본 시내와 태주강이 어우러진 파노라마 전망을 감상하는 것이 백미랍니다. 고대 유적과 공작새들이 어울리는 분위기도 독특해요.
리스본에는 또 하나의 명물이라 할까, 골목 언덕길을 달리는 트램이 있습니다. 트램 28은 리스본을 제대로 경험할 수 있는 상징적인 대중교통이랍니다. 노란색의 작고 오래된 트램 28번은 알파마, 바이샤, 바이루알투 등 주요 관광지구를 지나가며 리스본의 좁고 가파른 골목길을 달린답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기분으로 리스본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어요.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 더 많은 명소들을 뒤로하고 여기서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포르투갈 2편으로 신트라 편을 준비하려 합니다. 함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